길 가다가 오토바이 아저씨나 이런 사람들이 뭐라 해도 잘못된 정보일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은 나를 손님으로 태워가지고 나를 손님으로 태워갖고 가야 되니까 그냥 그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호치민 전쟁기념 박물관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티켓을 끊어서 가야 되네요. 가격을 한번 알아볼까요? Hello, how much? Thank you. 여기 사만 동이네요. 사만 동. 여기가 한 명당 사만, 사만 동이고요. 여기가 호치민 전쟁기념 박물관입니다. 군용 헬기들 요런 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이거 나 이거 스펙 따위 알고 싶지 않은데 탱크에 스펙이 적혀 있네요. 이게 차누크 이런 비행, 헬기로 알고 있거든요. 그 수송, 수송기, 병력들 수송하는 거. 어, 이건 뭐지? 아, 요걸 치면은 미사일 소리가 나나봐요. 나 이거 해도 되냐? <laughs> 쏘리. 어, 나 이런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모든 관심의 집중을 다 받고 싶지 않아. 이런 미사일들도 있네. 근데 여기는 이 미사일에 대한, 폭탄에 대한 규격 이런 걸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탱크, 탱크 같은 것도 좀 구경을 하고, 어, 여기 군대 중화기 나오신 분들은 이런 거 보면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 아니, 어쩌면 오히려 더 중화기 하도 봐서 이런 거 싫었으려나? 요거는 약간 우리나라 제설차 비슷하네. 그 다음에 이것도 탱크, 요것도 탱크, 다 탱크. 어우, 얘는 좀 세 보인다. 아, 미사일도 있고, 지대공, 발칸 같은 건가? 아, 이거는 배에서 싸우는 그런 것도 있네요. 근데 얘는 소총으로 하는 거라서, 여기 보시면 그림이 있는데, 이게 베트남 전쟁 하면서 많이 이제 폐허된 모습. 일단은 너무 더워서 음료수를 하나 마시면서 갈게요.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
코코넛 드시면은 보통 안에 안 드시잖아요. 네, 칼 내달라고 하면 안에 과육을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 과육이 또 이렇게 맛있습니다. 어, 맛있다. 아, 이제 안쪽으로 한번 구경을 해 볼게요. 아우, 시원해. 그래서 이 부서진 잔해물이 있고 역사를 알려주는 거네요. 보시면은 저 폭탄들 앞에 봤던 것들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고, 전투기는 어떤 걸 썼고, 에프 십일 뭐시 뭐시기. 그래서 폭탄이 떨어졌을 때 이런 데 숨어 있었나 봐요. 이런 초가집에. 그냥 전쟁의 한 역사를 그냥 붙여놓은 것 같아요. 옛날 시대의 그것들을. 사실 이거는 베트남 국민들은 좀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전 전쟁의 역사를 굳이 잘 모르기에 이쪽을 또 관심이 있고 이러진 않아요. 어? 한글, 평화. 또 이제, 아, 이게 평화라는 글자를 전 세계 언어로 다 써놨네요. 그리고 평화의 상징 비둘기. 그래서 전쟁기념박물관은 이 정도면 끝나면 될 것 같아요. 전쟁기념박물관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노테르담 성당을 갔다가 그 호치민의 오페라하우스, 수상극장, 극장을 한번 가볼 예정이에요. 극장을 볼 것까지는 아니고 겉에서만 바라볼게요. 일단 한번 가볼게요. 일단 성당 근처에 왔어요. 왔는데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다낭에 집회 찍으러 갔을 때도 공사하고 있어갖고 찍질 못했는데, 이거, 이게 노테르담 성당 같아요. 지금 이게 노테르담 성당 같은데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앞에서 한번 확인해 보고 공사, 공사하는 거 맞긴 하네. 한번 찍어 볼게요. 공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건 것 같아요. 요건 것 같고, 여기는 호치민에서 가장 오래된 우체국이고요. 이게 호치민에서 가장 오래된 우체국, 우체국이에요. 보시면은 이게 호, 호치민 중앙 우체국이고 가장 오래된 곳이에요. 근데 아직도 운영을 하고 있대요. 이게 십구 세기 후반에 프랑스 인도차이나 시절로 건축되었거든요. 그러니까 프랑스가 점령하려고 했을 때 그때 지어진 우체국인데 아직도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프랑스가 천팔백육십삼 년에 사이공을 침략했을 때 그 통신체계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걸 구축하기 시작했는데 그 전산실? 지금의 전산실 같은 부서가 여기 이 우체국에서 활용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중앙 우체국이 여러 개 있는데 이게 첫 번째 건물이에요. 그 통신실에. 그래서 약간 보시면은 이게 에펠, 프랑스 에펠탑 파리, 에펠탑 파리를 많이 따라했다고 해요. 구스타프 에펠이 건물을 설계를 했대요. 디자인을 했대요. 근데 구스타프 에펠은 그 이제 에펠탑, 파리의 에펠탑, 뭐 자유의 여신상 뉴욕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롱비엔다리, 롱비엔다리 하노이에 있는 그거를 디자인한 사람이 이걸 만들었대요. 그래서 내부 모습을 보면은 십구 세기에 만들어져 있는데도 아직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통신실이라고 했던 것들은 러시아, 도쿄 시간대들 다 적혀 있고요. 베이징, 서울, 어, 시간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네요. 그리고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실제로 운영 업무를 보고 있고요. 지금은 많은 관광지로 됐지만은 실제로 여기서 우편물을 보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념품들도 많이 파네요. 그래서 십구 세기 건물치고는 되게 잘 보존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노트르담 성당을 가려다가 못 가서 바로 옆에 있는 우체국으로 얻어 걸린 거고요. 여기도 어우 시원해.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이쪽도 한번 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앞에서 사진도 많이 찍거든요. 전체적인 풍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체국의 모습입니다. 사진 찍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일단은 한 바퀴 돌아볼까요? 이렇게 기념품 파는 샵들도 있어요. 근데 딱히 뭐 살만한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잡동사니 파는 거네요. 잡동사니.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호치민 시립극장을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호치민의 오페라하우스라고도 불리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밤에 가도 되게 이뻐요. 그래서 낮에도 한번 가보고 밤에도 한번 가보고 하겠습니다. 걸어서 칠 분, 오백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제가 다 가는 곳들은 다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로 다 쭉쭉 이어져 있는 곳이거든요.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호치민의 오페라하우스, 호치민의 시립극장 근처에 다 왔거든요. 걸어서 오 분 정도 걸렸고 바로 여기 돌아보시면은 여기에요. 여기서 수상극장도 많이 열린다고 해요, 저녁에. 그리고 여기는 저녁에 오면은 야경이 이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제가 저녁에 시간 돼서 올 수 있으면은 한번 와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가 호치민의 여기가 호치민의 시립극장입니다. 그래서 극장을 관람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한 번쯤 보시는 것도 좋지만은 저는 보진 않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겠구나. 호치민은 이렇게 뻥 뚫린 view가 많은 것 같아요. 아까 통일궁도 그렇고. 그래서 좀 시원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가슴이 트이는 것 같아요. 서울은 꽉 막혀 있잖아요. 건물들이 워낙 많아서 땅도 좁기도 하고 지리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호치민의 시립극장입니다. 베트남의 오페라하우스와도 같다고 보시면 돼요. 좀 더 앞에 가서 view를 보여드릴까요? 이게 호치민의 시립극장입니다. 아, 저는 이제 숙소를 잠깐 가서 열을 좀 식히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땀도 너무 많이 흘렸고 샤워도 한번 해야 될 것 같고요. 옷도 어차피 다 젖어 있어 가지고 지금 일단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시립극장 바로 옆에 보시면은 호치민 시청이 또 있어요. 시티홀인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비구름이 좀 몰려오고 있긴 하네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저녁에 한번 와볼게요. 저녁에 오면은 되게 이쁘다고 들었어요. 저녁에 한번 다시 오겠습니다.